안녕하세요. 피부과 전문의 윤양현입니다. 어느 날 거울을 봤는데 머리가 많이 빠져 보이거나 오랜만에 보는 사람들이 머리가 비어 보인다고 하면 탈모를 걱정하고 어떤 치료를 해야 할까 고민하게 되는데요. 일단 탈모라 하면 범위가 넓습니다. 반응성 탈모와 비반응성 탈모가 있고, 비반응성 탈모에는 유전성 안드로겐 탈모와 휴지기 탈모, 원형 탈모가 있습니다. 여기서는 흔히 생기는 대머리라 불리우는 유전성 안드로겐 남성형 탈모와 여성형 탈모에 대한 치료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치료는 크게 집에서 할 수 있는 먹고 바르는 치료가 있고요. 병원에서 하는 주사 등의 시술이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주로 집에서 하는 먹는 약과 바르는 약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먹는 약에 대해 알아보자면 남성형 탈모에는 크게 두 가지 약이 있습니다. 전에 옛날부터 알려줘 오던 피나스테라이드 계통의 약과 새로 쓰고 있는 두타스테라이드 계통의 약이 있습니다. 약의 기전은 두 가지 약 다 남성형 탈모의 주요 원인이 되는 디하이드로테스토스테론의 생성을 억제하여 효과를 나타냅니다. 즉, 테스토스테론이 디하이드로테스토스테론으로 전환하려면 파이브 알파 환원 효소가 필요한데 이것을 억제하는 기전으로 탈모 방지 및 머리카락을 새로 나게 하는 것입니다. 피나스테라이드는 주로 모근에 많은 투형 파이브 알파 환원 효소를 억제하는 반면 두타스테라이드는 피지에 많은 일형과 모근에 많은 이형 알파 환원 효소를 더 강력히 억제하여 효과를 나타냅니다. 그럼 두 가지 중 어떤 약을 먹어야 할까요? 각각의 장단점을 아시면 선택하시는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피나스테라이드 제제는 하루 정도면 약효가 사라지기 때문에 매일 먹어야 되고요. 하지만 부작용은 두타스테라이드보다는 좀 더 나은 편입니다. 그럼 부작용이 어떤 것이 있을까요? 제일 흔한 부작용은 피로감과 무기력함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성욕감퇴와 발기부전이 있을 수 있습니다. 두타스테라이드는 피나스테라이드에 비해 효과는 몇 주까지 지속될 수 있고 모근과 피지에 있는 파이브 알파 전환 효소를 둘 다 억제하여 유분기가 많은 탈모에 적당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부작용은 피나스테라이드보다 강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저 같은 경우에는 처음 탈모약을 접하시는 분이라면 일단 피나스테라이드를 권해보고 만약에 약을 꾸준히 육 개월 이상 복용하는데 효과를 못 느끼면 두타스테라이드 약으로 바꿔서 처방합니다. 또한 피지 분비가 많은 탈모에도 두타스테라이드를 더 처방해드리기도 합니다. 요새는 약을 쪼개 먹을 수 있게 나와서 만약에 부작용을 많이 느끼시면 반으로 나누어서 간격을 조절해서 먹으라고 권해드립니다. 드시게 되면 꾸준히 육 개월 이상 복용하셔야 효과를 보실 수 있습니다. 먹는 약에는 그 밖에도 고혈압 제제인데 다모증의 부작용을 위해서 저용량으로 먹는 미녹시딜 제제가 있습니다.
또한 남성형 탈모와 더불어 머리가 많이 빠지는 휴지기 탈모 및 확산성 탈모에는 약용 효모가 들어있는 제제를 같이 복용할 수 있습니다. 이 제제는 독일의 맥주 공장에서 일하는 여성들이 머릿결 좋은 것에 차만 착안하여 맥주 효모를 이용하여 만든 영양제로 볼 수 있습니다. 심한 경우 두타 또는 피나스테라이드와 같은 먹는 미녹시딜 제제와 약용 효모의 두피 영양제를 같이 복용할 수 있습니다. 바르는 제제에 대해 살펴보자면, 만약에 먹는 약에 대해 부작용이나 두려움으로 복용을 못하는 경우에 대해서 요새는 피나스테라이드 약인 어, 핀주베가 새로 출시되어 효능도 괜찮아서 사용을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또한 제일 많이 쓰이고 있는 미녹시딜 제제가 있습니다. 바르는 미녹시딜의 원리는 아직 밝혀져 있지 않지만 혈관을 확장시켜 두피 혈량을 증가시켜주고 모낭의 휴지기를 줄여줘서 머리를 나게 하는 기전인데, 부작용으로는 처음에 모발이 더 빠지는 shedding 현상을 경험할 수 있고요. 일부 자극 증상이 있을 수 있습니다. 정수리 타입은 먹는 약이 효과적이지만 이마가 넓은 M자형 탈모에는 효과가 떨어지므로 바르는 미녹시딜 제제 같은 국소치료를 꼭 병행하시라 추천해드립니다. 여성형 탈모의 경우에는 원인이 더 다양하고 남성에 비해 효과가 더 더디고 오래 걸립니다. 남성들이 복용하는 피나스테라이드, 두타라이드 계통의 약은 가임기 여성에게는 기형아의 위험이 있을 수 있으므로 금기가 되고 있어서 단지 폐경기 여성에게서 제한적으로 사용되기도 합니다. 따라서 여성형 탈모의 경우에는 앞서 말한 약용효모 두피 영양제를 충분한 양으로 먹도록 권해드리고 바르는 미녹시딜 제제와 먹는 미녹시딜 제제까지 같이 써볼 수 있습니다. 탈모에 도움이 될 수 있는 영양제인 비오틴, 판토텐산, 아연, 크롬, 셀레늄 같은 미-, 멀티미네랄이 모발을 만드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으므로 같이 복용할 수도 있습니다. 특히 요새는 비오틴이 탈모에 좋다고 해서 많이 드시는데 단독으로 먹으면 판토텐산의 결핍이 올 수 있으므로 같이 드시는 것을 권해드립니다. 또한 유산균도 장내 환경을 개선해서 비오틴의 생성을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탈모는 원인이 유전적 요인, 스트레스, 영양의 불균형, 몸의 면역 상태 등 다인자적, 다인자적이라 치료는 한 가지보다 두 가지, 두 가지보다는 여러 가지를 할수록 좋은 효과를 보실 수 있다고 강조하고 싶습니다. 스트레스 및 관리, 어, 규칙적인 생활과 무엇보다도 모발은 충분한 수면 시에 잘 자라나므로 수면의 양과 질을 늘리는 것도 굉장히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아, 강조하고 요약하자면 탈모 질환은 약과 바르는 것도 꾸준히 하시면서 내 몸의 상태도 건강하게 잘 유지하시는 것이 무엇보다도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